안녕하세요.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에 위치한 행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우정읍 계획관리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화성시 우정읍 석천리 계획관리 일반관리 답 200평, 평당 200만원, 매가는 4억. 이 매향리 계획관리 토지는 매향2 삼거리 4차선 도로에서 마을 쪽 도로에 붙은 토지입니다. 석천리 이 토지에서 현대기아 화성공장은 차량 3분 거리에 위치하며 고운항 바닷가도 가까워 차량 통행이 많습니다. 4차선 도로 삼거리에 가까이 붙은 땅, 화성시 우정읍 석천리 계획관리 일반관리 답 200평, 매가 4억. 이 물건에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